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의 최영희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사회교육팀 최영희입니다. 저는 그 사회적 기업과 함께하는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별별 솔루션 사업 담당자고요. 이제 오늘 와서 그, 어, 땡땡은 대학에 뭐 이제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삼 분 동안 간단하게 해달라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 왔고요. 어, 그 일 회 그 심포지엄 같은 경우는 저도 정은경 씨처럼 잊지 못하는 날이에요. 그날 제가 결혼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엄청 오고 싶었는데 이제 그때 그 땡땡은 대학의 담당자가 절대 오지 말라고 <laughs> 해서 아쉽게 오지 못했고 오늘만큼은 정말 자리에서 함께 즐겼으면 좋겠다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그 무엇보다도 올해를 느-, 같이 하고 이 오늘의 자리를 하면서 하나 느낀 건 정말 친구 하나는 정말 잘 만났구나. 그 요 근래 남편이랑 얘기를 하는데 내가 육십 살이 되고 칠십 살이 됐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 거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그 한국에서 어떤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. 어, 내가 되게 필요 없는 사람이 되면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걱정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 오늘 이제 고정숙 교수님을 <laughs> 뵙고 그 다른 이제 각 대학에서 참여하셨던 이제 분들의 말씀을 들으니까 아, 내가 육십 살, 칠십 살 돼도 여전히 필요 있는 사람일 수 있겠다. 나 이제 나의 친구를 믿고 편하게 나이 <laughs> 먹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의 칠십 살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마음 편하게 나이 먹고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, 저, 저 역시 이제 문화예술교육 관련 정책 일을 더 잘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좀 저의 파트너에게 부탁을 하고 싶었던 거는 그 스-, 스티브 잡스 같은 도리 같은 친구가 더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런 나의 친구 같은 분들이 더 많이 만들어지고 또 그런 친구들이 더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더 잘 갖추어졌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나이 먹는 그 육십, 칠십 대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 더 잘 지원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겠다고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